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입으로만 염불하지 말고 마음으로 염불하라. 나무아미타불, 이 여섯 글자 속에는 무한한 자비와 구원의 힘이 깃들어 있습니다. 하지만 그 공덕은 단지 몇 번 외운 횟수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의 진실함에 달려 있습니다. 슬플 때, 외로울 때, 억울할 때, 두려울 때, 그때 나지막이 부르세요. 나무아미타불. 그 순간 당신의 마음은 부처님의 품 안에 머물게 됩니다. 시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. 아침에 해가 뜰 때, 밤에 눈을 감기 전, 걷다가도, 밥을 하다가도 마음이 흐트러질 때마다 부르세요. 입으로 염하면 번뇌가 사라지고 마음으로 염하면 복이 쌓입니다. 부처님께 귀의한다는 그 마음, 그 한 생각이 바로 당신 인생의 업장을 녹이는 첫걸음입니다. 나무아미타불. 언제, 어떻게 염불해야 복이 쌓일까요? 부처님은 입보다 마음으로 염하라고 하셨습니다. 나무아미타불, 이 여섯 글자가 당신의 삶을 밝히는 등불이 되길 바랍니다. 나무아미타불.